이제 마지막 발표입니다. 전체, 우와. <laughs> 자, 열 개 발표의 마지막인데요. 아, 맨 마지막은 어, 피비아이의 수생식물 시민과학 조사. 저희가 지구사랑 탐사대에서 습지 탐사를 한 적은 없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굉장히 의미 있는, 어, 연구가 되었던 것 같고요. 어, 연구를 하셨던 김지윤 교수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 PEBI 팀의 김지윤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 팀은 저희 연구원들 다, 저 연구원들과 함께 일 년 동안 대원들과 저수지에는 어떤 수생식물들이 살고 있는지를 이제 조사해 보았는데요. 여기서 나온 수생식물이 아직 좀 생소하신 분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수생식물이 어떤 이제, 어, 식물들을 말하는가 하면은 물속에서 어떤 살아가는 형태를 보이는 어, 뭐 어릴 때라던가 아니면 다 자랐을 때 물속에서 살아가는 식물들을 우리가 통틀어서 수생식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식물들이 사실 숲에도 살고 있고 물가에도 살고 있고 저수지의 물속에서도 살고 있는데요. 저희가 이 수생식물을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어, 조사를 진행한 이유는 이 수생식물이 물속에서 살고 있으면서, 어, 저수지에서 이런 이제 광합성을 통해서 먹이를 제공해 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물속에 이런 수생식물들이 많으면 물속에 있는 작은 어류의 치어라든가 이런 이제 곤충들이 알을 낳을 수 있는 이런 이제 서식처 역할도 하기 때문에, 어, 그런 이제 역할들을, 어, 저희가 이해하기 위해서 이 수생식물을 한번 조사해 봤습니다. 그래서 수생식물은 저희가 이제 앞에서 이제 여러 가지 생태계 조사 결과를 설명해 주셨는데 습지 생태계에 사는, 어, 세-, 생물이라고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습지, 습지 생태계는 이제 어떤 물이 일정하게 고여 있는, 어, 아니면 땅이 축축하게 젖어 있는 생태계를 이제 뜻하는데요. 아, 그렇지만 굉장히 아쉽게도 우리나라에 있는 이 자연 습지 생태계는 약 이제 삼분의 이 정도가 우리 도시개발이라던가 아니면 매립으로 인해서 이미 사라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적은 숫자와 적은 면적의 자연 이제 습지만이 남아 있는데요. 그리고 이제 그, 어, 그런 시기에서 어떤 이제 변화가 생겼냐고 하면은 우리나라 천구백육십 년대나 칠십 년대 이런 이제, 어, 식량을 많이 생산하기 위해서 논이라든가 밭에 이런 충분한 물을 공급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이런 인공저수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인공저수지는 사람이 만든 인공생태계의 한 종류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인공생태계라고 하면, 어, 뭔가 자연생태계보다 좋지 않을 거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실제로 이 인공저수지를 만든 지 이미 한 육십 년, 칠십 년이 지났기 때문에 그동안 이런 이제 재자연화가 많이 진행이 되어서 인공저수지 중에서도 이런 이제, 어, 여러 다양한 수생식물이 있다라든가 어, 철새들이 와서 이 공간을 이용한다던가 하는 굉장히 생물 서식처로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이제 인공 저수지들도 꽤 있을 수 있다라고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 이런 이제 국내 소형 작은 저수지가 얼마나 많이 만들어졌는가 하면요, 이만 개 이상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이만 개라는 숫자도 일정 규모 이상의 어, 저희가 정확한 어떤 이름이나 주소를 알고 있는 저수지만 이제 이만 개 정도이고요. 실제로 굉장히 작은 논 옆에 있는 저수지까지 합치면 훨씬 더 많은 이런 이제 인공 저수지들이 있을 것이라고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아쉽게도 지금까지의 이런 이제 저수지의 생물에 관한 조사는 어, 수변에 있거나 육상에 있는 식물, 식물 위주로 이제 기록이 많이 되어 있고요. 실제 물속에 들어가서 어떤 수생식물들이 있는지는 어, 굉장히 그 자료가 부족한 상황이라서 저희가 이런 대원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어, 조사를 한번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수생식물 조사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크게 이제 세 부분으로 어, 나누어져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하루 종일 이제 대원분들을 저희 이제 어, 모셔서 이제 교육을 먼저 진행을 했는데요. 가장 먼저 오전에는 실내 교육, 어떤 수생식물들이 있고 이 수생식물들이 어떤 생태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교육을 했고요. 그리고 우리 그냥 이론 수업만, 그 수업만 들으면 재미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희가 직접 수생식물들을 채집할 수 있는 이렇게 이제 문어를 닮은, 아니면 어떤 학생들은 오징어를 닮았다고 하는데요. 이 수생식물 채집 도구를 만드는 실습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직접 만든 이 도구를 가지고 근처에 있는 저수지에 가서요, 우리가 이 어떻게 이 도구를 사용하는지, 아니면 이 수생식물을 채집할 때는 어떤 점을 주의하셔야 되는지 교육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직접 이제 이 저수지를 돌아다니시면서 이 수생식물을 채집을 해보시고요. 그 채집한 결과를 이렇게 사진도 찍고, 그리고 저희가 어, 준비한 이 질-, 설문지에 맞춰서 지사탐 앱에 자료를 업로드를 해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조사 결과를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총 이제 열일곱 개의 팀이 참가를 해주셨고요. 그리고 총 육십이 개의 자료가 업로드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자료, 육십이 개의 자료는 총 전국에 있는 열네 개의 저수지에서 조사를 이제 해주셨는데요. 사실 제가 기대, 기대했던 것보다는 약간 저, 적은 숫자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런 이제 적은 저수지더라도, 어, 총 이제 수생식물은 총 열일곱 종이나 이제 기록이 되었는데요. 여기 보시면 물속에 잠겨서 사는 침수식물이라던가 물 위에 잎을 띄우고 사는 부엽식물, 아니면 물 위에 둥둥 자유롭게 튜브처럼 떠다니는 부유식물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기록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열일곱 종 하면은 사실, 어, 앞에서 들었던 발표보다는 너무 적게 기록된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기존의 이런 이제 저수지 조사에서도 대부분 물속에 이렇게 직접 들어가서 조사는 하지, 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물 땅 위에 살고 있는 시, 식물만 거의 기록이 되었었고요. 저수지 물속에는 마름 한 종이 있다던가 아니면 마름과 개구리밥이 있다던가 이런 조사들이, 조사 결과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희 대원들이 이렇게 실제로 조사해 보니까 이렇게 저수지 안에 수생식물이 없는 게 아니라 실제로 물속에는 굉장히 이런 잎모양이나 형태가 다양한 수생식물들이 있더라 하는 걸 저희 일 년 동안의 조사 결과에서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 이제 저희 이런 이제 저수지의 식물상을 알고 싶은 것도 저희의 프로젝트의 한 가지 목적이긴 했는데요. 사실 저희가 대원들에게 말씀드리지 않은 숨은 저희만의 이 연구 목표가 연-, 하나 더, 연구 질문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질문은 과연 이렇게 이제 시민과학 프로그램에서 연구자가 이런 이제 어떤 야외에 가서 조사를 했을 때와 그리고 시민과학자들이 동일한 방법으로 야외에서 현장 조사를 했을 때 그 자료가 얼마나 비슷할까라고 하는 게 저희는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그게 왜 그런가 하면 지금까지의 시민과학 프로그램은 대부분 이런 참여자들에게 어떤 생물 시료 샘플의 채집을 요청한다던가 사진을 찍어달라고 요청한다던가 아니면 이런 어떤, 어, 조사자가 연구자가, 어, 이런 이제 그 분석을 진행하는데 필요한 자료를 수집해달라는 일차적인 이제 목적이 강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이제 시민과학이 십 년, 이십 년 진행되다 보면은 결국 이런 참여하셨던 분들의 이런 이제 연구 난이도도 좀 더 나는 아, 이런 간단한 것보다는 조금 더 연구자랑 동일한 연구를 한번 더 해보고 싶다. 그런 이제 요구도 많이 증가할 것이라고 생각이 돼서 그러면 이제 그렇게 동일한, 어, 이런 연구 활동을 했을 때 우리가 그 자료를 과연 이런 이제 보고서나, 어, 논문에 바로 이제 활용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어, 저희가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실제 저희가 군산시 미제저수지에서, 어, 특별 탐사를 진행을 했는데요. 두 번의 특별 탐사 동안 이렇게 이제 실제, 어, 참여한 대원들이 조사를 한 장소를 연구자들이 똑같이 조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두 자료를, 어, 조사 비교한 결과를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왼쪽 그래프를 먼저 보시면요. 이건, 어, 왼쪽 그래프는 시민과학자들이 수생식물을 채집했을 때 몇 종이나 정확하게 이제 그 이름을 동정했는지를 이제 알아보는, 어, 이제 분석해 본 그래프입니다. 그렇게 해서 왼쪽 그래프가 이 점, 각 점이 이제 참여해 주신 시민과학자들의 이제 결과인데요. 이 점이 지금 아래쪽에 있을수록 영 퍼센트에 가까워서 정답이 하나도 없었다라고 하는 결과고요. 이 점이 이제 가장 위에 있을수록 백 퍼센트에 가까워서 모-, 어, 정-, 그, 확인, 그, 확인된 종을 모두 정확하게 동정해 주셨다라고 하는 결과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보시면은, 어, 뭐 일부 이제 굉장히 영 점인 저 결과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이게 단 하루만 이제 새로 처음 참여하는 조사에 이제 교육만 진행하고 이제 실제로 이 결과를 모으신 거기 때문에 뭐 충분히 그러실, 그런, 이런 결과도 있을 수 있다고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하지만 대부분의, 어, 참여자분들이 굉장히 정확하게 동정을 해주셔서 저희 평균, 평균 이런 이제 동정의 정확도가 약 칠십팔 퍼센트나 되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게 굉장히 높아서 사실 깜짝 놀랐습니다. 이 결과를 보고. 그리고 이제, 어, 오늘 말씀드릴 제일 핵심적인 부분이 사실 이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인데요. 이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는, 어, 시민과학자들이 몇 명이나 힘을 합치면은 과연 연구자랑 비슷한 수준의 결과를 낼 수 있을까를 보여주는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가로축을 보시면은 시민과학자가, 어, 영 명일 때, 혼자서 조사를 했을 때, 두 명이서 조-, 같이 조사를 했을 때, 여섯 명이 힘을 합쳤을 때, 열 명이 합쳤을 때 이 빨간색 선, 실제 발견된 종수가 어떻게 바뀌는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보시면 참여자 수가 늘어날수록 실제 발견된 수생식물의 종수가 이렇게 완만하게 늘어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실제 연구자랑 얼마나 차이가 있는가라는 걸 보면요. 저희가 동일한 저수지에서, 어, 연구, 오랫동안 수생식물을 연구한 경험이 있는 연구자 세 명이 이 저수지를 조사해, 하루 종일 조사했을 때 총 열여섯 종을 기록했습니다. 그럼 이 열여섯 종에 가까울수록 시민과학자들의 결과가 연구자랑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그 결과를 보니까, 어, 시민과학자들이 한 두 명, 혼자, 혼자서 하거나 두 팀만 했을 때는 한 세 종이나 네 종밖에 기록하지 못해서 연구자랑, 어, 그 조사 결과가 너무 많이 차이가 났습니다. 그런데 그 수가 열 팀, 열네 명, 그 다음에 열여섯 명 이렇게 늘어날수록 점점 그 간격이 줄어들어서요. 저희가 연구자 한 명당, 어, 연구자 한 명과 비슷한 연구 결과를 내기 위해서 시민과학자 몇 명이 협력해야 되는지를 저희가 환산해서 계산해 보니까 한 저수지당 한 여섯 명에서 한 열 명 정도, 한 여덟 명에서 거의 한 열 명에 가깝게만 우리가 힘을 모으면은, 어, 어떤 특정한 우리가 이제 잘 이제, 어, 정비된 조사 방법으로는 꽤 연구자와 유사한 결과를 낼 수가 있다. 그래서 연구자의 경력을 우리가 사람 수로, 참가자 수로 충분히, 어, 따라잡을 수도 있겠구나 하는 걸 이제 저희가 느-, 이 불-, 경사 분석 결과 알 수가 있어서요. 이런 이제 여러 대원들이 참여를 해주실수록 이 연과, 연구 결과의 가치가 올라가고 그 정확도가 올라가는 걸 알 수가 있어서 저희가 앞으로는 이런 이제 같은 저수지에 탐사를 할 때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하실 수 있고 동기부여가 될 수가 있도록 저희도 이제 탐사 계획을 조금 더, 어, 준비를 하려고 이제 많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어, 탐사 주제에도 일 년 동안 참여해 주신 여러 대원들께 감사를 드리고요. 어, 일 년 동안 모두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